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6월 24일 유로컵과 코파컵 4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위스 대 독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위스는 풀 전력으로 나설 것으로 보인다. 일단 16강 9부 능선을 넘었지만 조 2위로 가면 스페인이나 이탈리아를 16강부터 만나야 한다. 3차전에도 최대한 가질 수 있는 최대의 전력으로 나올 것이다. 다만 2022년 월드컵에서도 체급에서 앞서는 브라질과 포르투갈 상대로는 패하는 등 스위스가 전력이 전반적으로 괜찮지만 언더독의 반란까지 일으키는 경우는 적었던 것이 사실이다. 이어서 독일은 16강 진출이 확정됐다. 물론 스페인이나 특히 이탈리아를 피하고 싶을 것이기 때문에 로테이션을 돌려도 최소한으로 돌릴 가능성이 높다. 물론 로테이션으로 나올 선수들도 엠레잔, 펠크루그, 슐로터백 등으로 상당히 클럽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선수들이다. 로테이션을 돌려도 체급에서는 스위스를 가뿐히 앞서는 상황이다. 독일이 유리하다고 본다. 두 팀이 모두 A조 2위로 가는 것을 피하고 싶은 상황이다. 따라서 풀 전력으로 나오게 될 가능성이 높다. 물론 독일이 로테이션을 돌린다고 해도 체급상에서 앞서는 상황인 점은 변함이 없을 것으로 보인다. 스위스도 전력이 아주 나쁘지는 않지만 반란을 일으키는 언더독의 양상을 보여주지 못했던 것이 사실이기도 하다. 이번 경기 독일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스코틀랜드 대 헝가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코틀랜드가 헝가리보다는 여유가 있다. 일단 이 경기에서 이기고 1승 1무 1패를 만들면 조 3위로 떨어지더라도 16강 진출을 노려볼 수 있다. 결국 스코틀랜드도 한 골 차이의 승부를 만들려고 노력할 것으로 보인다. 일단 초반에서는 상당히 적극적인 면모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대신 한 골이라도 앞서게 된다면 바로 수비 모드로 들어가면서 스코어를 굳힐 시도를 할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헝가리는 2패라서 최대한 이 경기에서 승리와 함께 공격 일변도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 문제는 소보슬라이 정도를 제외하면 전반적으로 플레이의 질을 일정하게 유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다. 찬스 생성에서는 지난 독일전에서도 제법 괜찮았으나 이를 살리는 능력이 부족한 모습이다. 전반적으로 헝가리가 두들길 시간이 더 많다고 보기는 하지만 그 효율을 살릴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은 낮게 보고 있다. 그나마 헝가리보다는 스코틀랜드가 더 괜찮다고 보고 있다. 공격 일변도로 가야 하는 헝가리인데 효율에서의 신뢰를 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물론 스코틀랜드도 한 골을 넣고 앞서가는 상황에서는 무리하지 않고 잠그기로 나서면서 스코어를 지킬 것으로 보고 있다. 점수 차이는 그다지 크지 않을 것으로 본다. 이번 경기 스코틀랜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미국 대 볼리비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력에서는 미국이 볼리비아를 압도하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전술 상성에서의 흐름이 상당히 까다로운 상태다. 기동성과 젊은 에너지 레벨을 최대화하는 편이지만 이 때문에 수비와 역습 성향에 약하다. 평가전에서 1대5로 대패를 기록한 콜롬비아전이 그 예라고 할 수 있다. 물론 볼리비아의 공세를 무서워할 단계는 아니라고 보지만 결국 득점의 폭이 문제다. 이어서 볼리비아는 전력이 어느 정도 받쳐주던 상황에서도 홈을 나가면 무력한 팀이었다. 따라서 미국과의 매치에서도 별다른 페이스를 보여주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팀이다. 특히 마르틴스가 현역 은퇴를 하면서 핵심 공격수를 다시 찾아야 한다는 숙제도 있다. 그나마 미국을 상대로는 웅크리면서 실점 차이를 줄이는 것이 고작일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다. 볼리비아가 웅크릴 것으로 보이는데 이 상황에서 미국이 화력에서의 우위를 전부 보여줄 수 있을 만한 상황인지는 알 수가 없다. 미국이 기동성과 공격성은 좋지만 선수비, 후역습 상황에 약한 점을 자주 보여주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중원의 힘으로 점차 주도권을 가져갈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미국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우루과이 대 파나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루과이의 세대 교체는 전반적으로 잘 되고 있다. 특히 미드필더진에서는 발베르데와 벤탄쿠르 같은 선수들이 발굴이 된 상태다. 비엘사 감독이 상당히 적극적이고 기동성 중심의 축구를 구사하는데 이 전력에 걸맞는 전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평이다. 물론 이것을 공격진들이 모두 날리면 큰 문제겠지만 다윈 누네스가 리버풀에서의 아쉬움과는 달리 국대에서는 6월 A매치와 월드컵 예선에서 모두 좋았다. 이어서 파나마는 나름 수비와 역습으로 컨셉을 잡아 월드컵 진출에는 유리하다. 다만 미국, 캐나다, 멕시코가 개최국 자격으로 예선에서 빠진 덕이다. 실제로 최근 멕시코나 자메이카에게 지는 등 북중미 내에서도 체급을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이다. 2019년에 브라질을 상대로 1대1로 무승부를 거두는 모습을 보여준 적도 있긴 하나 시간이 너무 지난 데다 당시 브라질은 네이마르를 빼는 등 힘을 상당히 줄이고 나온 케이스였다. 우루과이는 전반적으로 세대교체가 완료된 전력이고 비엘사 감독의 전술도 우루과이의 현재 구성과 꽤 적합하다고 보고 있는 상황이다. 전반적으로 파나마가 잠그는 상황을 만들 가능성이 높은데 문제는 북중미 내에서도 체급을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다. 이번 경기 우루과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